네.
안녕하십니까, 원장님.
안녕하세요.
리프팅 시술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리프팅 시술이 사실 싸지는 않잖아요, 가격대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근데 그건 왜 비싼 거예요, 원장님?
<laughs> 아, 이게 사전에 협의되잖아요. 아니, 진짜 당황했네.
아, 나 궁금해서 그래요. 왜 이렇게 뭐 100만 원, 200만 원, 막 비싼 거 300만 원 막 그러는데.
네. 근데 이게 그게 있어요. 뭐냐면 가정용 리프팅 기기, 그거 진짜 효과 있어요? 이런 거 이제 많이 물어봐요. 근데 제가 뭐라 그러냐면, 리프팅을 하려면 피부 안쪽에 열로 인한 상처를 입혀야 돼요. 열로 인한 상처가 입어야지 거기서부터 콜라겐이든 엘라스틴이든 여러 가지 피부 탄력을 개선할 수 있는 성분들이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은 열로 인해서 상처가 안 생긴다 라고 하면 콜라겐, 엘라스틴이 안 생긴다라는 뜻이고, 그 얘기는 효과가 없다라는 뜻이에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가정용 의료기기, 의료기기가 아니죠. 가정용 미용기기, 리프팅 기기라는 거는 얼굴 안쪽에, 피부 안쪽에 상처를 못 낸다라는 뜻이에요. 못 내니까 콜라겐, 엘라스틴을 생성을 못 할 거고 탄력 리프팅의 개선 효과가 없다 라는 이야기죠. 열을 사용해서 피부 안쪽에 상처를 낸다라고 하는 거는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는 거고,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의료기기로 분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단순하게 딱 봤을 때 가정용 미용기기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 한 몇십만 원에서 한 100만 원, 몇백만 원대 요 정도 수준이라면, 병원에 있는 의료기기는 억이 넘어가요.
예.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일단 장비 자체도 다르고, 그 얘기는 기술력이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좀 훨씬 더 정교하고 훨씬 더 강도가 세고, 그러니까 시술을 할 때도 당연히 시술가가 비싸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약간 의료기기로 승인을 받는데 엄청 절차가 까다로워요. 그 기간 동안을 거쳐가지고 이 업체들에서 그렇게 고생을 해서 힘들게 내놓은 진짜 성능이 좋은 장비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비쌀 수밖에 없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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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비싸구나. 아, 근데 사실 그래도 원장님이 해주신 <laughs> 말씀 이해는 가지만 너무 비싼 리프팅들 말고 가성비 그런 리프팅을 좀 추천해 주실 수 있습니까, 원장님?
<laughs> 네. 저희가 리프팅 장비가 엄청 많아요. 엄청 많은데 이거를 크게 몇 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 중에 더 크게 분류를 하면 대표적으로 딱 두 개 있잖아요. 이거 많이 아시는 것처럼 초음파류가 있고 고주파류가 있어요. 자, 초음파의 대표적으로는 HIFU, High Intensive Focused Ultrasound. 제가 기본적으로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HIFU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왜 안 좋아하냐면 볼살이 빠지거든요. 동안의 여러 가지 조건들 중에 가장 핵심적인 조건으로 저는 지방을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방이 빠지는 거는 개인적인 입장입니다. 물론 이게 필요한 사람도 있지만 일단 저는 둘 중에 하나를 받겠다라고 하면 일단은 고주파 쪽을 추천을 드려요.
고주파요.
여기에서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거는 덴서티 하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덴서티 하이.
네, 덴서티는 일단 기본적으로 고주파입니다. 고주파인데 고주파가 두 가지예요. monopolar와 bipolar, 이거 딱 두 가지인데, 덴서티 클래식 같은 경우는 monopolar만을 사용을 하는 거고, 덴서티 하이 같은 경우는 monopolar와 bipolar 두 가지를 한꺼번에 사용을 하는 애거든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덴서티 하이를 추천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거는 실제로 논문이 있어요. 그러니까 덴서티 클래식과 덴서티 하이의 그 효능을 비교를 하면 monopolar만 연속으로 조사가 되는 것보다 마지막에 bipolar가 들어갔을 때, 그러니까 monopolar와 bipolar가 섞어가지고 시술을 받는 게 훨씬 콜라겐과 엘라스틴 생성에 도움이 된다라는 논문이 있습니다. 네.
오. 그럼 원장님, 그 사람들이 가장 많이 알고 있고 뭐 가장 좋다고 인식하고 있는 울쎄라,써마지 이런 리프팅과 뭐 비교했을 때도 손색이 없는 겁니까, 원장님?
네.
덴서티가?
아, 그거는 아닌데, 왜냐면 울쎄라 써마지는 울쎄라 P 프라임이든 뭐 울세라든 써마지든 얘네들은 하이엔드 리프팅으로 많은 사람들이 대중적으로 알고 있거든요. 효과는 확실히 있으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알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울쎄라 P 프라임, 울쎄라 써마지 이런 것들을 하이엔드 리프팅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러나 덴서티 하이가 이런 장비들에 비해서 굉장히 뭐 이렇게 효과가 많이 떨어지거나 금액 차이는 나지만 그렇다고 너무 효과가 없거나 이렇다고는 생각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포인트가 다르기 때문에. 단순하게 울세라랑 덴서티 하이를 비교하기는 좀 애매해요. 왜냐면 울쎄라 P 프라임은 초음파, 얘는 고주파 쪽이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비교하기 좀 어렵습니다. 다만 써마지랑은 조금 비교를 할 수 있죠. 써마지는 monopolar RF고 덴서티 하이는 monopolar와 bipolar 두 개가 합쳐진 RF예요. 그러니까 monopolar의 장점은 조금 깊게 들어갈 수가 있다.
피부 속까지요?
피부 속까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RF라는 건 고주파, 전기 에너지를 쓰기 때문에 피부 속이라는 게 피부 진피뿐만이 아니라 그 아래쪽 피부는 어쨌든 뼈에 붙어 있잖아요. 그걸 이제 retaining ligament들, 이런 ligament들이 있는데 에너지가 등 쪽으로 빠져나가면서 그 ligament까지 수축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좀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덴서티 하이는 monopolar에다가 bipolar가 있다라고 했잖아요. monopolar는 깊게 들어가는데 bipolar는 깊게 못 들어가요. 그러니까 겉부분에서 대신 강하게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효과를 빠르게 느낄 수가 있는 거죠. 자, 근데 덴서티 같은 경우는 monopolar들이 나온 다음에 bipolar가 마지막에 나와요. 근데 bipolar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겉부분에서만 쫙 잠깐 반응을 하는 건데 앞쪽에 monopolar가 나와서 피부 속의 온도가 증가를 하게 되면 고주파는 전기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전기의 전도도가 높아져요. 피부의 온도가 높아지면 피부가 전기를 전도하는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러니까 monopolar가 들어간 다음에 bipolar를 강하게 넣었을 때 이 강한 bipolar를 좀 더 깊게까지 넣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효과가 좋지. 그래서 좀 더 단순하게 비교를 하면 약간 포인트가 좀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면 덴서티 클래식 같은 경우가 써마지랑은 약간 에너지의 레벨이 좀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랑은 직접적으로 비교를 하는 건 어려운데, 대신 덴서티 클래식과 덴서티 하이를 비교를 하게 되면 덴서티 클래식은 monopolar예요, 전부 다. 근데 덴서티 하이는 monopolar와 bipolar. 그러면 당연히 덴서티 클래식보다는 덴서티 하이가 효과가 좋죠. 그리고 이거에 대한 거는 역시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더 많이 생긴다라는 논문으로 이미 입증이 됐습니다.
논문까지요.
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원장님.
네.
오늘 주제가 가성비 리프팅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럼 울쎄라 써마지에 비해서 가격대는 저렴한 겁니까, 원장님?
네.
당연히 가격대는 저렴하죠. 보통 일반적으로 울쎄라 써마지에 비해서는 보통 한 50만 원에서 한 100만 원 이상은 쌀 거예요.
오,
그 정도면은 저는 충분히 이제 울쎄라 써마지에 비해서는 많이 저렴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성비 좋은 시술들이 곳곳에 많이 숨어 있어요.
그러네요.
네, 숨어 있고, 물론 비싼 시술들이 무조건 좋은 건 아니지만 싸다고 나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가성비 좋은 시술들을 본인한테 잘 맞춰가지고 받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정말 무해한 의학 지식 좋은 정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원장님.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